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구의동 아차산자락에 터잡은 몽골 식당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골리아스와 구운 양갈비예요. 2018년 초 개업 직후에 들러봤던 것이 마지막이니 실로 오랜만에 재방문이 성사된 케이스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당시 한국말이 무척이나 어눌하시던 사장님 내외의 한국어 구사 능력이 3년 남짓한 시간 동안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더군요. 대부분의 메뉴 가격이 3년 전과 동일한 가운데 일부 식사 메뉴에 한해 소폭의 가격 인상을 단행하신 듯 했습니다. 골리아스와 구운 양갈비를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어요. 음식남에 앞서 입장한 두 테이블의 손님도 식사를 시작하지 못한 상황이었기에 주문한 음식을 받아보기까지의 여정이 길고도 험난할 것임을 어렵지 않게 유추해낼 수 있었고 간단한 안주거리의 필요성을 절감하고서 다시 한번 메뉴판을 펼쳐들었습니다. 고심 끝에 선택한 것은 리슬레 차라트, 감자 사라다였어요. 마요네즈와 후추 함량 높은 감자 샐러드가 음식남의 취향에 완벽히 부합했음은 물론입니다. 긴 기다림을 지루함 없이 견뎌낼 수 있었던 건 오롯이 감자 사라다 덕분이었어요. 가멸지게 담아낸 감자 샐러드의 대부분이 접시 위에서 자취를 감췄을 무렵 마침내 골리아스가 먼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종주국인 헝가리를 위시한 유럽 지역에서 흔히 먹는 굴라시와는 이름과 형태, 맛에 이르기까지 공히 적잖은 유사점을 보이는데 굴라시의 경우엔 우리네 육개장에 가까운 양상을 띠고 몽골의 굴라시는 한국의 조림에 좀 더 근접한 모양새를 취하기 마련이지요. 큼지막하게 깍둑썰기한 소고기는 좋게 말해 담백하고 굳이 억하심정을 가지고 이야기하자면 다소 퍽퍽하다 평할 수도 있겠습니다. 간이 세지 않아 쌀밥과의 궁합이 훌륭했어요. 매운맛의 젬병인 음식남에게도 곰살맞게 다가왔던 음전한 맵실함과 목 넘김 끝에 모짝모짝 치고 올라오는 은근한 산미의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한참을 기다려받은 굴라시는 순식간에 자취를 감췄고 접시 한켠에 넉넉히 얹어주신 마요네즈 베이스의 당근 샐러드와 코울슬로와의 유사점이 다수 발견됐던 양배추 샐러드까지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 나니 먹은 만큼 리필됐어요. 알고 보니 양갈비 구이 몫의 가니쉬였습니다. 반지라운 양갈비가 훈감한 냄새를 동반하고서 테이블에 오른 것도 거의 동시였어요. French rack이나 shoulder rack이 아닌 스페어 립을 메인 식재로 삼은 덕에 가격을 낮추고 양은 늘릴 수 있었던 모양입니다.
정성껏 구워낸 살진 양갈비 2인 7대에 대한 반대급부로 지불해야 할 금액이 10,000원이 채 못되니 가격을 놓고 불평불만을 제기하려면 pro black consumer로서의 자질이 충분해야 할 거예요. 사장님께서 못 알아듣는 척 하실지도 모르니 틈틈이 몽골어를 공부하는 것도 잊어선 안 되겠습니다. 양과 가격 공이 만족스러웠던 음식남은 불평불만을 제기하는 과정은 건너뛰었어요. 양과 가격뿐만 아니라 맛도 나무랄 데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나니 굴라시와 감자 샐러드에게 공간의 상당 부분을 할애한 채 숨을 고르고 있던 위장의 리셋 스위치를 찾아 누른 듯합니다. 채널 A에 다시 뜨거워지고 싶은 에로 부부가 있다면 이날의 음식남에겐 다시 끓어오르기 시작한 식욕이 있었어요. 상대적으로 쫄깃한 식감과 높은 지방 함량을 자랑하는 스페어립은 특유의 기름진 고소함을 즐기는 이들에게 적합한 부위입니다. 서울 살지만 지방 좋아하는 음식남에게 최적화된 부위란 얘기지요. 혈관 건강에 주적으로 삼기에 부족함이 없는 방탕한 기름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결혼식 뷔페 갈비찜을 연상케 하던 달금 짭조름한 양념은 몽골식 양갈비구이에 우리네 잔치상 분위기를 띄엄기에 충분했어요. 예상에 없던 술잔치를 벌이게끔 강제하기에도 충분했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아 주문한 굴리아시와 양갈비구이를 깡그리 해치우고서 기분 좋게 알딸딸해진 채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